되는지 아시나요? 카톡에서 사용하는 기능.
잘 몰라요.
예. 카톡 기능이 한 만 가지가 돼요. 만 가지. 예.
와.
그 중에서 카톡 기능이 아주 중요한 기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챗지피티와 일반 검색 사이에 에, 특히 이제 공부할 때 엄청 도움이 되는 건데, 여러분들 이, 이 기능 알아요?
음.
그 카카오톡에서 이 기능, 샵 기능 알아요?
샵.
이 기능이 어마어마한 기능인데 모르더라고요. 이게 이 기능이 이거 하나 알면요 정말 깜짝 놀랍니다.
어.
여러분들 공부하는데 확 늘어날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 줄게요. 어, 예를 들어서 아, 그 국제신학교 어, 그, 글로 가봅시다. 방에 갔죠? 자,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. 이 샵 기능이, 샵 기능, 요 샵 기능이 만 가지가 넘어니까요. 요 기능이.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몇 가지 기능만 알려드릴게요.
야, 오, 계산기 음,
자, 예를 들어서 지금 친구, 나, 내가 산에 있어. 아니면 어디에 있어요?
음.
그럴 수 있죠, 그죠? 내가 어디에 있는데 친구가 야, 거기 어디야?
네.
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그죠?
예.
네.
그럴 때 정확하게 내가 있는 요 위치를 그 친구가 딱 받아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버스나 뭐 지하철 연결되는 기능까지 다 볼 수가 있는 게,
음.
어.
먼저 가시면 오른쪽에 샵 있어요, 없어요?
있어요.
샵을 한번 딱 눌러요. 그리고 내, 내 위치, 내 자 치면 위치가 뜰 거예요. 내 치면 위치 뜨죠?
내 위치. 네.
내 위치를 딱 눌러요.
오,
그러면 바로 내 위치, 내가 있는 위치가 주소까지 정확히 뜹니다.
아, 길 찾기도 있네요.
이 상태에서 그냥 공유하기, 밑에 공유하기 딱 누르면 이게 딱 주소가 정확히 유저가 딱 상대방한테 가는 거예요.
어, 어,
현 위치, 내 위치, 예,
내 위치.
상관없는데 얘가 지금 얘는 다 뜨는데 현 위치 요거 눌러요.
오,
현 위치 눌러서 눌러봐요. 예, 눌러보세요. 예. 그러니까 내 위치 하면 현 위치가 정확히 떠요. 그래서 정확하게, 완전 정확하게 내 위치를 알려주는 방법이 이 내 위치입니다.
네.
이게 언제 사용을 해야 될까요? 산에 가거나 조난신고하거나 내가 어딘지 모를 때 그냥 샵 내 위치 치면 돼요. 어렵나요?
아니요.
어렵지 않죠?
네.
예, 막 이제 막 올라오네. 엄청 오늘 날씨 올라오고.
응.
자, 보세요.
어, 요거. 응.
또 많이 쓰는 기능.
요거. 네.
<coughs>
내 위치 누르라는 거야? 내 위치 딱 누르면 응, 치라는 거야. 현재 목사님 계신 곳이다. 내 위치를 쳐. 어디 있어요? 내 위치. 현재 없으면 아직 공유해야 되나?
자, 자 보세요.
현재 위치.
그다음에.
내 위치 찾기. 지금 현재 위치.
치면은 어떻게 돼?
내 위치가 뜨면 그냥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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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크게 해야 돼.
아니 샵, 샵, 샵 떴잖아요.
응. 이걸 공유하게 하면 친구 걔한테 보낼 수 있는 내가 만약 친구 보내고 싶다 그러면
내 위치 떴죠? Q에 Q. 내 위치 어디 갔어?
확인할 수.
그러니까 요걸 눌러.
아,
요걸 누르면 이 주소가 간다고?
내
이런 기능이 그런가요?
내가 있는 현재 정확한 위치.
위치.
배현주 목사님한테 알았다고.
자, 이런 경우, 자, 개, 가장 많이 쓰는 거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.
음. 쉬워.
일단은 개자만 치면
너, 에.
그냥 계산기 뜹니다. 개자만 치면
아,
있다고 했더니.
그냥 샵 누르고 샵 누르고 개자만 쳐보세요.
계산기도 있네. 그게? 개.
그럼 계산기 바로 뜨죠?
음.
여기서 계산하는 게 좋고요.
아,
음. 음.
자, 아주 쉬운, 굉장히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.
음, 그러네.
샵에다가 개자만 치면 되고 계산기 떠요.
음, 스타트를 항상 누르라.
저기요. 네.
음, 이렇게 해갖고
근데
계산기, 아,
요걸 연결돼.
잠깐만요.
개. 음.
자, 이 샵의 계산기와 일반 계산기의 차이점을 알아야 돼요.
아, 틀려.
음.
어떤 차이가 있느냐?
샵, 샵 해봐.
핸드폰이 자꾸만 안
자, 이런 기능이 있어요. 내 방에 지금 어디 갔는데 에, 삼십 명이 있어. 삼십 명이 있는데 내가 식사를 했어. 식사를 했는데 만약 삼십 명 곱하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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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아니, 가, 가격이 예를 들면 오십, 오십오만 원 나왔어.
만 원, 만 원.
이럴 수 있죠?
네.
오십오만 원 나누기 삼십 명을 이렇게 하면 계산이 나오겠죠?
네.
이 샵 기능이 뭐가 좋으냐면요. 요 계산한 모든 것까지 한꺼번에 모든 사람이 딱 볼 수 있게끔 탁 올라온다는 거예요.
음. 아, 두 개다 하나 아.
일반, 일반 계산기는, 일반 계산기는 계산만 해가지고 얼마라고만 뜨잖아요.
음.
아,
근데 얘는 내가 치는 계산하는 것까지 다 공유가 되기
보인다. 계산. 아예 근데.
공유가 되고,
때문에
공유 안 해.
어,
상대방이 금방 볼 수 있는, 어? 몇 명이 먹었는데 얼마인데 얼마가 나갔네?
어, 아,
이거 한꺼번에 볼 수 있어요.
쉽게 한다.
음,
그래서 이 샵 기능이 엄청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.
계산을.
그 다음에 뭐 날씨고 이런 거 그냥 한 글자만 치면 돼요. 샵 날만 치면 날씨 딱 뜨고.
알았어.
또, 자, 중요한 기능 또 하나 해드릴게요.
음.
잠깐만요. 저를 보세요. 이런 기능이에요. 내가 천안에 어디 갔어.
음.
천안에 어디 갔는데 어 내가 지금 서울을 가고 싶은데 버스를 몰라. 이렇게 치면 됩니다. 샵, 아, 버, 버 치면 버스, 버스가 뜨잖아요. 그러면 나, 나 중심으로 버스 정거장이 어디 어디 있고, 내가 여기를 딱 치면 몇 번 버스가 언제 오는지 쫙 떠요.
음.
어디든지.
아, 샵버스요?
그러니까 지방 뭐, 저, 뭐 제주도고 어디를 가도 한번 쳐보세요.
아, 이거 너무 나 많이 보는데.
자, 이게 한번 해봅니다.
버스 타고 다니는데.
음,
샵
버스 타고 예매? 아니면
버스.
버스 노선 뭐 이렇게
그냥 버스만 쳐요?
예, 그냥 버스라고 딱 쳐요. 그러면 내 주변에 버스 정거장이 다 떠요.
카톡에.
어, 버스 정류, 여기 보면 정류장 있죠?
하나 뭘 눌러야 돼?
키, 버스 치면 세 번째 정류장이라고 있잖아요.
방 하나를 눌러. 방 하나를. 아이고, 어.
버스 노선 검색 이렇게
아, 정류장이 있다.
위에 보면 세 번째 정류장 있잖아요.
아, 정류장이 쳐요?
정류장.
정류장을 딱 치면 영천시장 뜨고 일 킬로미터 내에 모든 정류장이 다 뜨죠?
첫 번째 해야 되겠네. 아, 나오네. 아. 아.
걔를 걔를 딱 누르면 뭐가 떠요?
버스 접속 버스.
시간표가 쭉 떠요. 차가 몇 시에 오고 이게 다 뜹니다. 이제 또.
버스만 치니까 안 나오는데.
버스.
아니 정류장 정류장
샵 버스 치면 위에 정류장이 뜨잖아요. 여기, 여기, 여기 보면 여기 있잖아요. 정류장.
아, 이걸 누르라고요?
예, 위에 정류장.
정류장을 누르래요.
샵 버스 버스.
버스를 검색하고 정류장.
네, 검색하면 여기 정류장 뜨잖아요. 그러면 여기 영천시장이고 주변에 쭉 버스 다 뜨잖아요.
그러면 정류장이 딱. 아, 아.
뭐
어, 그렇게 된다고?
오.
혼자만 기계가.
아, 나 이거 자주
왜, 왜?
뭐 이런 앱 좀 허용하라고 이런 게 나오니 안 되네.
보는데. 여기에서요. 버스 치고 검색하고
어, 왜, 왜 뻥 나는 건데, 이거? 뻥 나는 건데?
어, 넘어가. 올라가면 안 돼.
<laughs> 이거.
이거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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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해보시면 돼요.
기계가 안 되는 거야.
잠깐만요. 아, 바, 방법만 알면 돼요.
검색을
음.
자, 방법만 알면 됩니다. 이 좋은 게 뭐냐면, 요 밑에 버스 정류장 내려가면 버스가 몇 분 뒤에 오는지 다 뜨죠?
정류장 딱
네네.
다 뜹니다, 이게.
하면 정류장 현재 위치 이거 허용을 눌러주세요.
예. 이, 이, 이.
뭐 접근 권한 허용하고 하는 거야.
그럼 이거 다 나오는 거예요. 뭐 버스가 있고 지금 내가 어디로 갈 수.
아.
아,
자, 그리고, 자, 여기에 게임도 엄청 많아요.
영천시장에.
사다리 타기 게임부터 시작해서, 우리, 제일 재밌는 거, 자, 가족.
내비게이션도 있고.
가족끼리, 가족끼리 가족방 있죠?
네.
이거 있습니다. 뭐가 있냐면, 가족끼리 딱 두고, 예, 예, 오늘, 이르, 뭐, 예를 들면 오늘 뭐, 모였어. 그때 뭐, 뭐 할 건가 딱 치면요. 사다리 타고 와서 한 명은 청소, 하나는 화장실 청소, 하나는 방 청소, 이게 다 떠요. 이게 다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돼요. 샵 누르고 사, 사만 쳐요. 사. 그러면 사다리 타기 나오죠?
네.
네.
뭐 사다리 타기도 있고 사다리 게임도 있죠?
사다리 게임.
네, 사다리 게임 눌러보세요.
게임.
그러면 이 사다리 게임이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여기 보면 참여 스물세 명이잖아요.
네.
네 개에 몇 명 통과할 건가 이제 친 다음에 사다리 치면 알아서 짜자짝 해서 개인적으로 다 날아갑니다.
나머지는 무료로.
음.
예를 들면 천 원, 이천 원 이런 것도 날아가고 할 일도 날아가고.
아, 여기 있네. 빵 뽑기, 간식 내기, 과제 역할 분담, 집안일 분담 누르면.
예, 여기 내기 입력 있죠?
음.
내려서 여기 직접 내기 입력 쳐보세요. 그러면 집안일 분담하기, 오늘 뭐 먹을까, 순서 뽑기, 가재 역할 분담.
그럼 이거 그 다음 뭘 눌러요? 이거 뽑, 뽑으려면?
아, 만약에 예, 가재, 가재 역할 분담이다 누르고 인원을 참가하는 인원을 쳐야죠.
이걸 했다. 집안일 역할. 네. 어디, 어디다가?
거기 내 인원 몇 명이 할 것인가.
아, 네 개 여기다가.
예. 그래서 요거는 어디 갔을 때 가족들 했을 때, 자, 아, 요거 이제 지나가자고요.
아, 만약에 해보자.
잠깐만요.
아니요.
제가 하려는 게 아니니까.
아니, 그 다음 뭘 해요?
자, 제가 하려는 게 아니니까, 자, 이제, 자, 오늘 내가 만약에, 예, 지압, 손지압을 내가 가르치려고 그래요. 그럼 이렇게 치면 됩니다.
아,
음.
손지압, 이렇게, 손지압, 이렇게 쳐보세요.
손.
그러면 손지압과 관련된 영상, 자료, 모든 게 다 뜹니다.
아, 네네네.
어.
손지압 치면 그림, 영상, 뭐 다 떠요.
지압.
지야.
오, 여러 번
이미지, 옆에 이미지 눌러보시면 이미지 뜨고요.
그래가지고 여를, 여를 눌러.
그죠?
음.
음.
검색을 하고.
그것만 이런 거 뜨지?
응, 뜨는 거 보라는 거야?
예, 통합에 치면 통합에 뜨고요. 장소, 그 다음에 책, 동영상 치면 동영상도 뜹니다. 그래서 지금은 옛날에는 네이버를, 네이버를 쓰는 사람들은 네이버를 쓰는 사람들은 약간 노, 노땅들입니다.
동영상 나오고
지금은 네이버, 네이버 검색하고 있으면 다 뭐라, 아이고 노땅이네 그리고 요즘 애들은 다 챗지피티로 하고.
아, 어머 어머 어머. 어, 그래요? 저 네이버 하는데.
근데 챗지피티와 챗지피티의 또 단점이 뭐냐면 동영상이나 이런 건 연결을 안 해요. 만약에 아까 우리가 배운 거 이거 배웠어. 믿음에 대해서 노아, 아벨, 예, 그리고 누구죠 또 하면? 노아, 믿음에 대해서 노, 노아, 아벨 다음에 노아. 하여튼 이렇게 샵 치고 노아, 아벨, 믿음 이렇게 치면 아브라함까지 치면 여기에 대한 자료가 쫙 뜹니다.
음, 다, 다, 음,
내가 안, 안 그러면 히브리서 오 장 뭐 칠 절 딱 치잖아요. 거기와 관련된 모든 자료가 다 들어와요, 이거요. 그래서 얘는 좋은 게 뭐냐면 만약에 뭐 배우다가 말씀이든 뭐든 있다 하면 샵 누르고 그거만 성경 구절만 딱 치놓, 치놓으면 뭐가 좋아요? 바로 내 방에 내 공유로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제 거 보면은 제 공부한 거 오늘 보면은 내 방에 들어가면 오늘 공부한 것들이 다 샵으로 해서 들어가 있거든요.
어,
이렇게 강의할 것도 샵으로 해서 이렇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.
어,
그러니까 샵에다 다 저장을 하는 거예요.
음.
음,
샵으로. 그러니까 샵으로 저장하면은 이렇게 샵으로 다 샵 누르고 말씀하시는 게 키워드만 딱 치면 여기에 대한 자료, 이미지, 동영상, 말씀 다 그냥 가져올 수가 있어요. 이게 다 샵 기능이에요. 어마어마한 기능인데 일반인들이 거의 안 쓰거든요.
음.
어, 뭐 일반적인 거는 뭐 오늘 날씨라든지 계산하는 거라든지 이런 거를 포함해서 실제로 샵 기능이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 거의 이, 그러니까 강의하는 사람들이 샵 기능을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내가 오늘 여러분의 보낼 자료들을 뭐로 집어넣어놨어요? 이렇게 샵 기능에다 집어넣어놨거든요, 미리. 그래서 여기서 딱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말씀이든 뭐든 다 이 안에 샵 기능으로 찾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챗지피티하고는 또 달라요. 챗지피티는 아직까지는 영상이나 이미지는 어려워요. 근데 내용적으로는 굉장히 지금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. 자, 일단 요거 넘어가고요. 하여튼 그 더 궁금하면 이렇게 치면 됩니다. 그 동영상 가서 카카오톡 기능 치면 몇, 한 몇십 가지 알려줍니다. 자, 요거, 요거 하겠습니다. 네, 요거, 요거, 요거를, 요거를 열 개씩, 열 개씩. 어? 내게 없네. 네. 네. 해주세요.
자, 이게 대나무 저거거든요.
미끄러워요.
네, 대나무로 만든 손을 보세요. 손 이렇게.
열리는 현상이에요.
자, 거, 검, 검지로 중지에다 이렇게 올려가지고요.
이렇게.
이렇게 때려주는 거예요. 요 자리하고 쏙 들어가는 자리는 혈자리예요, 무조건. 손이 이렇게 쏙 가다가 쏙 들어가. 쏙 들어가는 자리 여기다.